안녕하세요. 제너럴알브이 영업이사 김태일입니다. 자, 완연한 여름에 다가왔습니다. 아, 반팔 입으니까 좀, 아, 산뜻하죠? <laughs> 네, 색다르기도 합니다. 자, 지금 저희가 시퀀스 모델 지금 행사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자, 지금 파격적인 할인 행사입니다. 지금 이제 환율, 와, 가히 뭐 정말 놀라울 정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금리 인상되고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물류비 인상되고 있죠. 자, 이런 중에도 저희가 그래도 그나마, 어, 환율 인상되기 전에, 어, 보유한 그 물량에 대해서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요. 무려 이천오백만 원이나, 예, 저희 마진 거의 없습니다. 와, 원가 그대로, 어, 지금 이제 드릴 예정인데, 한 대는 이제 계약이 됐고, 한 대는 이제 오늘 내일 결정하실 거고, 또 문의가 몇 분 더 계셔가지고, 어, 한 대 더 저희가 혜택 드리기로 했어요. 기존의 캠핑카 모터홈 구매하실 때 옵션이 너무 많았어요. 이 텔라로, 아, 시퀀스 모델은 저희가 풀 옵션이에요. 그러니까 돈이 더 안 들어가게끔 제가 해드리려고, 정말 들어가는 건 뭐냐면은 취등록세예요. 아, 그건 세금이기 때문에 저희가 대신에 <laughs> 내드릴 수는 없어요. 예, 아, 취등록세만 납부하시면 될 수 있도록 해드리는데, 자, 무엇이 포함이 되느냐? 일단 이제 미국 차들은, 어, 썬팅이 안 돼서 와요. 어, 근데 우리나라 썬팅 꼭 필요하죠, 사실. 이제 자외선 차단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. 그래서 저희가 썬팅 기본적으로 전면하고, 어, 옆, 양 옆에 유리에 썬팅 해드립니다. 다음에, 어, 차량이기 때문에 블랙박스 필요하죠. 블랙박스 기본적으로 장착을 해드립니다. 아, 또 문의 주시는 게 뭐냐면 이제 썬팅 하시고 나서 그 앞에 뭐 창문 가리개 없느냐? 있어요. 아, 차에 기본적으로 접이식으로 되어 있어, 있어 가지고 전면에, 어, 햇빛을 가릴 수 있는 햇빛 가리개가 있습니다. 포함되어 있어요. 다음에 양 옆에도, 어, 천으로 밑에 이제 자석이 되어 있고 해서, 어, 햇빛을 가릴 수 있는, 어, 가림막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. 저 맨 뒤에 유리도 가릴 수 있고요. 어, 양 옆에 사이드 유리도 가릴 수 있는 가림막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제공해 드리는 거 하부 undercoating이에요. 이런 이제 모터홈 캠핑카들은 이제 노지를 좀 많이 가시고, 게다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겨울철이 있기 때문에 염화칼슘 같은 거 많이 뿌려요. 아, 그런 경우에 이제 아랫부분이 이제 부식에 좀 많이 노출되어 있는데, 저희가 기본적으로 undercoating 해드릴 예정입니다. 불 켜놨는데 저 하부 엘이디 등 안전에 관련된 거예요. 사실 왜냐하면 후진할 때 후방 카메라는 있지만 그래도, 어, 빛이 부족하기 때문에 후미등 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에, 어, 밝게 하기 위해서 엘이디 등 다른 거 기본으로 넣어 드릴 겁니다. 다 한 가지 더, 이제 후방 감지기, 예, 그 부분도 있는데 그 부분까지 포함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뭐 진짜 더 들어갈 게 없나요? 아, 사실 또 필요한 게 있었어요. 뭐냐면은 저희가 인산철 배터리 육백 암페어 넣어드리죠. 그 다음에 인버터 삼 킬로와트 넣어드리죠. 다음에, 어, 주행 충전기 백 암페어 넣어드리죠. 다음에 에이씨 충전기 오십 암페어까지 넣어드리는데, 안에 티비도 저희가, 어, 엘지 이십사 인치 엘이디 티비로 교체를 해놨습니다. 이제 저 티비가 이제 스마트 티비 요즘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, 스마트 티비는 이십팔 인치부터 나와요. 또는 이십칠 인치부터 나오는데, 아, 저기 너무 큰 게 들어가면은 머리에 주행하실 때 닿아요. 뒷좌석에 계신 분들이. 그래서 이십사 인치인데 저거를 저희가 그 미러링 시스템을 해서 그거를 이제 장착을 해놨어요. 그래서 핸드폰에 있는 영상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보실 수 있게끔, 어, 시청 가능하게끔 따로 위성 안테나 돈 내고 달 필요 없어요. 또 케이티에다 또 돈 낼 필요 없이, 어, 그거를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티비도 엘지 티비로 보실 수 있다라는 것, 예, 그거까지 저희가 기본적으로 다 장착해 드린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뭐 진짜 돈 드릴 거 없어요. 제가 뭐 다 설명드렸죠. 아, 하나 또 있네요. 하이패스. 제가 무선 솔라 방식으로 넣어 드릴게요. <laughs> 이거는 제 사비를 털어서라도 넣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가격! 아, 가격 뭐 다른 영상에도 있는데 그래도 한 번 더 확인해 드릴게요. 맨 처음에 가격은 저희가 특판 가격으로 일억 구천삼백에 판매를 했습니다. 자, 제 마진 다 포기하고 일억 육천팔백. 근데 이제 고객님 또 문의하세요. 이게 한번 깎이니까 또 계속 깎으시려고 해요. 아, 정말 진짜 제 영업사원들 영업비까지 다 깎아가지고 네, 일억 육천오백에 마지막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문의 주세요. 일억 육천오백입니다. 출고는요, 뭐 한 삼 일 이내에 가능합니다. 게다가 뭐 기다리지도 않는 그런 가장 큰 장점. 아, 차에 대한 장점은 뭐 이미 다 앞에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바로 준비해서 고객님 댁까지 직접 가져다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, 자, 그런, 아, 특별 딜리버리 서비스까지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더 따끈따끈한, 아, 오라이언 오십이 신상이 도착할 예정인데 그 영상으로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문의 주십시오.